안녕하십니까, 김마에티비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, 김마에티비의 김마에입니다. 어, 오늘은 정말 기대하고 기대하던 바로 그런 날입니다. 어떤 날이냐면은 둠 이터널, 둠투의 리메이크작이라고 불리는 둠 이터널이 세 시간 이후에 플레이할 수 있게 출시가 되는 날입니다. 어, 저 김마에가 둠이라면은 빠질 수가 없겠죠. 아, 물론 구독자분들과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제 말뜻을 아시겠지만, 제 김마에티비가 뜨기 오늘날까지 있을, 오늘날까지, 아, 오늘날까지 있게 한 게임이 바로 둠쓰리 한글 번역입니다. 뭐 둠쓰리를 포함해서 퀘이크포, Wolfenstein 등의 제가 번역을 이제 게임 영상에다가 자막을 입혔었죠. 둠 이터널, 개인적으로 정말 제가 둠을 사랑하는 매니아로서 둠 이터널을 무조건 업로드를 해야겠다. 물론 저는 고전 게임 매니아 유튜버지만 둠에 대한 사랑과 어떤 그런 존경심을 표현하기 위해 둠 이터널 최신 게임을 오늘부터 이, 삼 일 내로 업로드를 끝낼 예정입니다. 어, 그래가지고 이 역사적인 순간, 정말 이 특별한 날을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예매판이 두 개가 있습니다. 하나는 그냥 뭐, 그냥 오리지널, 두 개는 디럭스 에디션입니다. 어, 디럭스 에디션을 보면은, 디럭스 에디션 일 년 동안 두 종의 애드온 캠페인에 접속할 수 있고, 뭐 악마 스킨, 뭐 저는 러-, 멀티플레이를 안 하기 때문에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. 제가 디럭스 에디션을 구매하려는 이유가 Classic Weapon Sound Pack, 뭐 유튜브에 공개된 건 없는데 아마 옛날 둠 원, 투에 나왔던 무기 sound pack을 게임에 그대로 적용한 게 아닐까요? 어, 총기에 적용 가능한 추억의 무기 사운드 효과랍니다. 그럼 바로 십만 원짜리 예매판을 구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만 원입니다. 아, 십만 원. 캠페인 길이가 좀 길었으면 좋겠는데. 구매를 했습니다. 십만 원짜리, 십만 원짜리 게임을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뭐 사실 뭐, 뭐, 뭐 그렇죠. 어, 네, 뭐 십만 원이 뭐 큰 것도 작은 것도 아니긴 한데, 어떻게 보면은 Play 타임이 기냐 짧냐에 따라서 좀 가격에 좀, 아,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샀습니다. 어, 그리고 세 시간 후에 둠이 발매가 되고 세 시간 후에 여러분과 함께 라이브 방송은 못하지만 업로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 김마에티비가 올해 중순부터 아프리카나 트위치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. 어, 이제는 비제이 세계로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가지고 고전 게임을 사랑하시는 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고 게임을 즐기면서 방송도 할 예정이니까요. 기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